안녕하세요. 이따가 몇 시에 오면 될까요? 세 시 사십오 분.
세 시에 나와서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지미입니다. 오늘은 올해 첫 자월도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안개가 지금 많이 껴서 보이시나요? 해무가 많이 껴서 오늘 배가 안 뜰 줄 알고 약간 불안했는데 다행히도 정시에 배가 떠서 지금 자월도에 들어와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변난, 변난금, 제가 작년에 영상 올린 포인트죠. 변난금에 다시 왔는데 고기가 얼마나 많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직 시즌이 약간 이르긴 한데 지금 어, 인천권 무의도에는 지금 광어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대광어들도 나오고 있고 선상배들도 무의도 바로 앞에서 그냥 낚시를 하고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아마 자월도도 고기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무의도는 오늘 같은 주말 어, 너무 경쟁이 심할 것 같아서 자월도, 사람 없는 자월도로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우선 아무도 없고요. 기분 좋네요. 아무도 없어서 <laughs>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어, 돌아가는 배 안 오는 거 아닌가 몰라. 시작은 팔분의 삼 온스 지그 헤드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딱 좋네요. 조류랑 그게 팔분의 삼 쓰기에 뭔가 지금 때렸던 것 같은데, 네, 뭔가 때렸던 것 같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동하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오늘은 사리 물때라 물이 금방 빠지네요. 벌써 저 안쪽 간출력까지 가는 길이 나왔습니다. 어, 분위기 안 좋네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비가 오네요. 막 이슬비 오네. 추워. 아, 추운데 고기도 안 나오고 큰일 났습니다. 태안 갈 거 그랬나? 항상 고기 안 나오면 후회하죠. 이제 포인트 선택을 잘못했나, 더 밑으로 태안으로 대천으로 갔어야 되나. 그런데 뭐 무의도에도 그렇게 많이 붙었다는데 자월도에도 있겠죠. 열심히 하면 나오겠죠. 벌써 열 시 십사 분, 한 시간이 지났는데 조금 해보다 안 되면은 진모래로 넘어갈까 봐요. 좀 많이 걸어야 되긴 하는데 포인트 이동을 하겠습니다. 진모래로. 아, 한, 한 사십 분, 한 시간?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여기는 오늘 조금 답이 없, 없어 보이네요.
진모래는 이렇게 자월 삼 리 끝까지 오면은 자월 공설 묘지가 있습니다. 자월 공설 묘지에서 이쪽 좌측으로 보면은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차를 끌고 오시면 주차장이 있으니까 주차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버스를 타고 오면은 한 삼십 분, 사십 분? 저는 지금 삼십 분 걸렸습니다. 자월 삼 리 버스 정류장에서 삼십 분 정도 빡세게 걸어서 오시면은 여기 오실 수 있어요. 여기 길 따라 쭉 내려가면은 바다가 나옵니다. 여기는 진모래 포인트고요. 저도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여기는 조금 많이 걸어야 돼서 자주 안 오는데 이번에 시즌 초 탐사차 진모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변난금에서는 어, 꽝을 치고 간조를 이제 진모래에서 한번 봐볼게요. 어, 사람 많이 있네. 여기는 주차장에 차도 없는데 사람들 어떻게 들어가 계신 거지? 펜션 손님들인가? 어, 맞바람이 부네. 좋지 않습니다. 큰일 났네. 히트. 참 얕게도 계속 나왔다. 진모래 사람도 너무 많고 고기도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진모래 반대편 마바위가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이제 낚시 시간이 두 시간도 안 남았는데 큰일 났습니다. 저쪽에 사람이 한 열 명 있어요. 너무, 너무 많아. 야, 마바위도 사람이 들어가 있네요. 사람 없는 데가 없네 그냥. 그럼 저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오, 오, 미끄러. 위험, 위험.
제가 농어를 잡았는데 고프로가 꺼져 있었습니다. 아니, 아, 이런 경우가 어딨어. 집에 가기 이십 분 전에 지금 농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 꽝이었는데 면꽝을 드디어 했는데 고프로가 꺼져 있었네요. 아, 뭐 카메라 관리 못한 제 잘못이죠 뭐. 랜딩 장면 없지만 농어 얼굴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농어 얼굴은 그래도 또 보여드려야죠. 한 오, 한 오자, 육자, 오자 중반? 네, 그 정도 되는 자월도 농어입니다. 아, 랜딩 장면 못 찍은 게 아쉽네요. 어쩔 수 없죠. 이쪽이 그래도 농어가 꽤 돌아다니는 곳인가 봐요. 얼마 전에도 저기 여기서 한 칠자, 팔자? 그 정도 되는 농어 한 분 잡으신 거 올라왔었는데, 제가 작년에도 여기서 한 두 마리인가 한 마리인가 잡았고, 생각보다 좋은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마지막 캐스팅 요거 던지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버스 타러 가야 돼요. 세 시 사십오 분 배라서 세 시에 버스가 온다고 하네요. 끝! 철수하겠습니다. 철수, 철수! 집에 가자. 아, 그래도 꽝으로 안 가서 다행이네요. 아, 너무 좋아.